안녕하세요. 네, 생생정보 시청자 여러분들. 네, 오랜만에 친정 같은 KBS에 오니까 아, 너무너무 신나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입니다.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왜 이래요? 그냥 말로 하면 말로.
야, 음식 다 엎어.
갱이.
뭐? 음식을 엎어?
아이고, 아이고.
병원밥 먹고 싶어. 병원밥 사.
KBS 23기 공채 개그맨 출신으로 데뷔 13년 차를 맞은 개그우먼 김민경 씨. 재미있는 입담은 물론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늘 웃음을 선사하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입꼬리를 올리게 하는 개그우먼.
김민경 씨가 태어난 고향은 바로
어디예요?
우리나라 동남부 내륙을 대표하는 도시 대구광역시입니다.
미인이 많은 도시죠.
수려한 산세로 둘러싸인 이곳엔 다양한 볼거리가 숨어 있다는데요. 대구에서 20년을 살아온 민경 씨가 꼽은 대구 명소는 어디일까요?
대구의 대표적인 산은 팔공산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4월이 되면요, 팔공산보다 인기가 더 많아지는 산이 있습니다. 대구의 숨은 명산이죠. 비슬산입니다.
처음 들어봐요.
대구 북쪽에 팔공산이 있다면 남쪽엔 이 산이 있습니다.
아하.
장중한 산세와 맑은 공기로 유명한 비슬산. 그런데
어? 산에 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왜 줄 서 계시죠?
오, 뭘 기다리고 계시나요?
그러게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지금 왜 등산 안 하시고 여기 기다리세요?
셔틀버스 타고 올라가려고요.
셔틀버스요?
예, 정상에서 많이 놀려고요. 시간 아끼려고.
정상까지 버스 타고 가시는 거예요?
정상까지 1000m가 넘는 비슬산. 이렇게 쉽게 오르는 방법이 있었나요?
좋은데요?
제가 원래 산은 잘 안 가거든요. 굳이 내려올 걸 왜 올라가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요, 버스를 타고 등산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시작부터 아주 딱 제 스타일입니다.
저도요.
비슬산 정상을 향해 부푼 기대를 안고 달려보는데요. 주변 산세를 덤으로 구경하다 보니 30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비슬산 꼭대기에 숨어있는 특별한 풍경, 진달래 꽃밭입니다.
와, 산 정상에 이런 게 있어요?
정말 예뻐요.
와.
발길이 닿는 곳마다 진달래 향이 가득 피어오르는데요.
진짜 예쁘네. 제가 핑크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그 욕조 위에 그 핑크색 그 꽃잎들 쫙 풀어놓고 거기에 이렇게 몸을 담그고 있는 듯한 느낌이 확 드는 것 같고 사진을 계속 진짜 몇 발짝을 찍었을 것 같은 느낌? 아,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정말 저곳에 가면 민경 씨 말대로 인생 사진쯤은 몇 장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야말로 분홍빛 꽃이 지천이에요.
아, 이쁘다. 완전 핑크빛이다.
좋다.
진짜 이쁩니다.
날씨도 좋고 정말 좋네. 자.
저보다 더 예쁜 꽃이에요.
아유, 꽃보다 당신이 더 예뻐.
아이고.
아이고, 자, 하나, 둘, 셋.
꽃보다 아름다워요. 분홍빛 배경 덕분에 얼굴색이 더욱 화사해 보인다고요.
잘 나올 것 같아요, 사진.
와,
예쁘다.
그렇죠, 이 배경.
내가 더 예쁘지.
그래, 당신이 더 예쁘네, 꽃보다.
그 밖에도 비슬산의 고원엔 다양한 볼거리가 있다는데요. 절벽 위에 우두커니 선 3층 석탑. 아찔한 절경을 자랑하는 이 석탑은 고려시대 때 지어진 비슬산의 상징이랍니다.
고려시대부터. 대단한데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펼쳐지는 또 다른 진풍경. 사람들이 뭔가 특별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오, 손을 펴셨죠?
손을 왜 이렇게 하고 계세요?
아, 부처님 바치고 있어요.
부처님을 바친다고요?
네.
어디요?
이 바로 저기 저 부처님 계시잖아요, 저게요. 저게.
아, 저걸 바치고 계신다고요?
네.
합장하는 부처님을 빼닮은 부처바위라네요.
아, 있네요, 있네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재밌는 사진을 연출해보는 사람들.
바위도 볼만한 것도 많고 경치도 좋고 너무너무 힐링이 됩니다.
해발 1000m 위에서 만난 천상의 진달래 화원 비슬산이었습니다.
이름도 예쁘네요.
대구는요, 그 낙동강 리버뷰가 최고거든요. 근데 이 낙동강이 정말 넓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laughs> 여기를 걸으면서 가본 적이 없는데 <laughs> 요즘에는 이걸 타고 많은 분들이 데이트 코스로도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재성 씨 가야겠네요.
요즘 대구에서 가장 뜨는 명소 중 하나라는 이곳.
어디예요, 여기에요?
거리에 다양한 전동차가 가득한데요. 차량 진입이 통제되는 자전거 전용 도로로 다양한 것들을 체험해 볼 수 있다네요. 그리고 바로 그때.
저게 뭐야?
어디?
저기!
여기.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이들.
이거는 자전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뭐죠?
아이들이 타는 건가요? 그건
지나는 사람들 눈길 붙잡는 특별한 자동차.
이거 게임 속에 나오는 건데?
그렇죠.
귀여운 모습으로 신나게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일단 귀엽네요.
우와.
<laughs> 게임 카트 같아요, 그렇죠? 오, 시원하겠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되게 헬멧 귀여운 거 쓰셨네요?
딱 옷이랑 헬멧이랑 딱 깔맞춤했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네네.
이 덩치에 비해서 되게 귀여우세요.
아, 이런 거는 덩치 큰 사람들도 쉽게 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이거는 고카트라는 전동 자동차입니다. 전동 자동차.
고카트요?
네네, 고카트입니다.
아.
오락이나 경기용으로 타는 1인승 소형 자동차 고카트입니다.
재밌겠어요.
예뻐요.
아유, 이 작다고 이 무시할 게 못 되는 게 바닥에 워낙 딱 붙어서 가다 보니까 체감 속도가 아마 자동차로 한 5, 60km 이상 달린다는 그런 체감 속도가 느껴지기 때문에 확실하게 재미는 있습니다.
작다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치는 법. 이렇게 S자 고개 운전도 가능하고요.
우와!
화려한 드리프트 기술까지.
우와.
작아도 있을 건 다 있는 알찬 자동차입니다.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자, 한번 달려볼까?
달려, 달려 소리 나오네요.
본격적으로 신나게 달려보는 시간. 제한 속도가 25km로 자전거보다 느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탈 수 있는데요.
우리 공룡은 나를 못 따라올 것 같아. 공룡은 못 따라오는데.
어떻게 어떻게.
야들은 왜 못 따라? 아, 뒤에 따라오고 있네.
오!
빠르네요.
파도 타기 좋은 날씨네. 살아있네.
이곳의 하이라이트 코스는 낙동강을 가로지르는 810m의 다리.
와, 낙동강 풍경이 정말 멋지네요.
와, 이렇게 달리면 가슴속에 응어리가 그냥 싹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요, 이제 좀 내려놓으세요.
너무 좋겠다. 와, 강바람 얼마나 좋을 거야. 아니, 지금 이 계절에 지금 살랑살랑 바람 불고 이런데 날씨 좋으면 야, 예술일 것 같아.
시원한 낙동강 전망을 덤으로 볼 수 있는 특별한 체험, 고카트였습니다.
대구에도 맛있는 음식이 참 많아요. 그 불판에 노릇노릇하게 구워 먹는 막창구이, 고춧가루랑 마늘을 베이스로 한 그 대구 찜갈비. 근데 제가 특별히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매콤한 대구의 맛이라고 하죠. 무침회입니다.
화끈한 대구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이곳.
오?
바로 무침회를 파는 골목인데요.
골목이 있어요?
빨간 양념으로 수북하게 산을 이룬 이것. 대구의 별미 무침회입니다.
민경 씨가 추천할 만하네요. 아주 새빨간 비주얼부터 제대로인데요?
와.
아유, 맛있다.
오징어를 살짝 이렇게 삶아가지고 이제 잘라가지고 같이 넣어주는데 그게 기가 막힌 조합이에요. 전 얘기하면서 계속 군침이 도는데 아는 맛이라서 더 무서운 겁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는 맛 무섭죠.
무와 깻잎, 향긋한 미나리를 듬뿍 넣은 다음 삶은 오징어와 소라를 넣은 무침회.
아, 쫄깃한 것들은 다 들어가네요.
과거 내륙 지방이라 활어를 구하기 힘들었던 대구에서 먹었던 향토 음식인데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는 뭐 막 매우니까 같이 먹는 음식이 또 있어요.
이건 또 뭘까요? <laughs>
이게 납작만두에 하는 거예요. 납작만두.
아.
만두피를 반달로 얇게 빚은 납작만두도 대구에서만 볼 수 있는 별미입니다.
요거 싸서 먹으면
매콤한 무침회와 찰떡궁합이죠.
동성로 나가면은 백화점 뒷골목이 먹자골목이 있었어요. 돈 조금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친구들이랑 납작만두랑 여러 무침을 시켜가지고 같이 이렇게 먹었던 기억은 있거든요. 그냥 그게 약간 생활 낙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한국 사람들.
김민경 씨가 학창시절 매일같이 먹었다는 그 맛, 과연 어떨까요?
정말 맛있겠네요.
맛있죠? <laughs>
옛날에 이런 학교 다닐 때 이 분식집에서 튀김에다가 떡볶이 이렇게 딱 발라가지고 먹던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아, 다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너무 맛있는데요?
네.
추억의 그 시절을 생각나게 하는 대구의 화끈한 별미 무침회였습니다.
요것 때문에라도 대구는 꼭 한번 가봐야겠네요.
제가 KBS에서 개콘만큼 즐겨보던 프로그램이 전국 노래자랑이었거든요. 그런데 저만큼 대구도 송해 선생님과 인연이 참 깊다고 들었거든요.
오? 여기서 하는 거예요?
정겨운 노랫소리와 함께 등장한 이분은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정말 송해 선생님?
아, 여기 계셨어요?
이 동상이 왜 여기 앞에 이렇게 있어요?
진짜네요.
이북 출신의 실향민이었던 송해 씨는 아내가 살았던 대구 달성군을 제2의 고향으로 삼았다는데요. 이를 기념하고자 이름 붙은 공원이라고 합니다.
와, 이국적이에요.
알록달록 예쁘게 핀 봄꽃을 배경으로 찍은 사진 한 장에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억해봅니다.
아, 보기 정말 좋으시네요.
야, 여기 백세교다. 여기 100살 산다.
맞아, 맞아. 와, 100살까지 산단다.
한 번 거닐면 무병장수하고 100세까지 산다는 백세교.
100세까지 살 수 있을란가?
그럼요.
100세까지 안 살겠나? 그래.
우리 100세까지 좀 더 살아보자.
120세까지 사실 수 있습니다.
송해공원의 진짜 매력이 아직 남았다는데요.
그리고 또 송해공원은 밤에 꼭 가보셔야 돼요. 엄청 로맨틱한 곳으로 확 바뀝니다.
와, 핑크빛 달이 떴네요. 낮에 봤던 길 맞아요?
어머.
같은 장소 다른 느낌이에요. 여기네요.
데이트 코스로.
화려하게 수놓은 불빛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어머.
송해공원에서 봄밤의 낭만을 함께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꼭 가보고 싶어요.
민경 씨도 꼭 가야 될 것 같아요.
재성 씨도요.
저요?
이색적인 볼거리와 이야기거리가 가득한 도시 김민경 씨의 고향 대구광역시였습니다.
대구가 분지라서 이렇게 그릇처럼 생겼잖아요. 이 안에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정말 가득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고향 대구의 매력에 푹 빠지시길 바랄게요.
푹 빠졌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